남들은 다 아는데 나만 모르는 꿀팁! 여러분은 이마젠 강화를 얼마나 하셨나요? 저는 지금 육십오 렙에 총 강화량이 백사십삼 강입니다. 아마 제 동렙대를 비교하면 이마젠 강화가 매우 낮은 편일 겁니다. 그래서 이마젠 강화를 신경 쓰고자 여러분에게 놓아주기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마젠 역시 장비 분해 팁과 비슷합니다. 일성 이마젠 그냥 경험치로 먹이시면 됩니다. 이성 이마젠 놓아주기를 해보면 시간의 모래, 알, 젤리 이 세 가지가 영 개에서 한 개 드랍됩니다. 이성 이마젠부터는 젤리가 나오기 때문에 경험치로 먹이지 마시고 꼭 놓아주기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애초에 이마젠을 놓아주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로 젤리를 얻기 위함이겠죠. 젤리에는 세 가지의 종류가 있고 놓아주기로 내가 원하는 젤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공격력을 올려주는 쭉쭉 젤리는 공격형 이마젠을 놓아줄 시에 획득이 가능하고요. 방어력을 올려주는 딴딴 젤리는 방어형 이마젠을 놓아줄 시에 획득이 됩니다. 체력을 올려주는 통통 젤리는 지원형 이마젠을 놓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이성 이마젠을 꼭 놓아주어야 한다고 말을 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지원형 이마젠인데요. 삼성에는 지원형 이마젠이 없습니다. 공격형과 방어형만 있죠. 결국 통통 젤리는 이성 지원형 이마젠에서만 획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지원형 이마젠을 경험치로 먹이는 그런 실수는 하지 마세요. 다음은 삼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노각성, 알과 젤리가 영 개에서 한 개, 일각성, 마찬가지로 영 개에서 한 개가 드랍됩니다. 이각성 조금 바뀝니다. 확정으로 알이랑 젤리가 각각 한 개씩 드랍됩니다. 삼각성, 알이 한 개, 그리고 젤리가 두 개로 바뀝니다. 사각성, 알이 두 개, 젤리가 세 개. 오각성, 알이 세 개, 젤리가 네 개. 육각성, 알이 네 개, 젤리가 여섯 개. 칠각성, 알이 여섯 개, 젤리가 여덟 개. 팔각성, 알이 일곱 개, 젤리가 열 개. 구각성, 알이 아홉 개, 젤리가 열두 개. 십각성, 알이 열 개, 젤리가 열네 개. 이렇게 각 각성별로 젤리의 드랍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각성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확정으로 드랍되는 젤리의 수는 늘어나는데요. 장비랑 마찬가지로 확정으로 드랍이 되려면 상당히 많은 골드가 들어갑니다. 어, 장비 같은 경우에야 모루, 중급 강화석, 레시피 이렇게 획득할 것이 많지만 이마젠 같은 경우는 젤리 말고는 딱히 획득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 각성을 안하고 그냥 삼성을 놓아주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아참! 킹덤 잡화점에서 젤리를 구입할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남들은 다 아는데 나만 모르는 꿀팁! 오늘의 정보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들 이마젠 강화 열심히 하셔서 강해지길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